2025-2026 LG전자 프로농구 부산 KCC와 서울 SK의 4라운드 맞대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SK 현재 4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3위인 원주 DB와는 한 게임 차, 2위 정관장과는 3게임 차가 나고 있는데 KCC는 이 7위 울산현대모비스와 격차가 4게임 차로 좀 멀긴 합니다만 김동현, 허훈, 송교창, 장재석, 숀롱입니다.
네, 허훈 선수가 3라운드 때 SK전에서 15득점 8어시스트 아주 좋은 활약으로 승리를 했기 때문에 오늘도 허훈의 손끝이 뜨거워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안성우, 김영빈, 톨렌티노, 에디 다니엘 그리고 자밀 워니 5명의 SK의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네, 다니엘 선수가 3라운드보다는 확실히 4라운드 때 팀에 적응하는 모습이 완벽하게 보여주었고요.
자, 이제 두 팀의 4라운드 맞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KCC의 공격으로 갑니다. SK 공격 자밀 워니. 숀롱이 홀로 막아요. 터닝 플레이 2포인트 안성우.
오! 지금은 숀롱 선수와 1대1을 맡겼기 때문에
장재석 공 놓쳤어요. 에디 다니엘 몸을 던집니다.
오!
공 따는 다니엘 직접 밀고 갑니다.
좋아요.
날아올라요. 에디 다니엘.
저는 요즘에 KBL 최고의 에너자이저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그러니까요.
허훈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엔 러닝 스텝을 잡아도 크게 무리가 없었죠.
네.
장단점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한번 잘 막아줬네요.
네. 스틸 시도 흘러나간 공이 김영빈에게 가요.
오!
석점포 터집니다. 네.
공백을 완벽하게 또 메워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다른 유형의 두 선수예요.
그렇죠. 오!
3포인트 터집니다.
네, 지금은
김영빈 다시 자밀 워니. 에디 다니엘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오!
에디 다니엘.
야, 다니엘 선수 정말 보는 맛이 있어요.
<laughs> 네. 지금 <laughs> 동료 선수들이 다 깜짝 놀랐고 원희는 심지어 엉덩이를 토닥토닥 해줬어요.
다니엘 선수 지금
다니엘 이번엔 돌파 베이스라인 쪽 송교창과의 승부인데요. 힘으로 가요. 에디 다니엘 힘으로 붙습니다.
오!
다니엘, 에디 다니엘.
오! 야, 송교창 선수도 post up 수비를 상당히 잘하는 선수지만 야, 정말 또 엄청난 힘이네요.
네, 패기를 받습니다.
예.
높게 올려놓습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따내고 있는 오세근 앞으로 빠르게 보냅니다. 김낙현 페인트 존까지 왔고요. 오세근 shot clock 4초. 데릴 먼로 석점포 터집니다.
야, 지금도 김낙현 선수
드완 에르난데스. 아, 공을 놓쳐요. 턴오버가 좀 많네요. KCC가요. 에디 다니엘 바운드 패스.
오늘 정말 턴오버가 많다 그러면 경기 쉽지 않습니다.
김낙현 빨려듭니다.
야,
석점 5개차 서울 SK.
직전 경기에 좋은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네요. 체력적인 문제가 전혀 없어 보이는 SK입니다.
네. top에서 에르난데스 먼로 상대로 밀고 가요. 올려놓습니다. 득점 실패. 리바운드 오세근.
확실히 슈팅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먼로 선수가 길을 다 지금 알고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세근 또 들어갔어요.
오!
SK 외곽이 멈출 줄 모릅니다. 시간을 충분히 보냅니다. Shot clock 꺼져 있고 game clock 5초 출발합니다. 김낙현 패스를 건넵니다. 톨렌티노 또 들어갔어요.
와.
1쿼터에만 7개의 석점포. 결국 이렇게 1쿼터 마무리됩니다. 32대 14. 1쿼터에 32점을 몰아나온 서울 SK입니다. 오늘 김낙현은 석점 2방 성공해서 6점. 또 들어가네요.
야.
김낙현.
지금도 handoff 상황에서 허훈 선수가 살짝 밀치는 동작이 나오.
공이 다시 갑니다. 스크린 걸렸고 던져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어디로? 다니엘이 리바운드 참여. 결국 공격권 따냅니다.
와. 다니엘 선수의 정말 엄청난 에너지를 볼 수 있네요.
네, 김낙현 돌파에 들어갑니다. 한 타이밍 빠르게 올렸습니다.
좋아요.
김낙현.
아, 확실히.
아, 오늘의 김낙현. 여기서 에디 다니엘이 리바운드 참여 끝까지 해줬고요.
네.
그게 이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오늘 살짝 길었네요.
네, 윤기찬 커팅하던 short long one and done.
오! 결국
다니엘 빠르게 다시 붙었고 윤기찬 석점 짧습니다. 리바운드 다니엘.
오! 야, 정말 다니엘 선수가 지금 허웅 선수 앞에 있다가 리바운드 날아가는 모습을 보니까
네, 허훈 김낙현의 수비. 허웅이 빠르게 던집니다. 3포인트 드디어 터지네요.
네.
김낙현 속여놓고 다시 워니에게 석점. 자밀 워니 또 터집니다.
야.
석점포 길게 칩니다. 왼손 레이업 득점하는 허웅입니다.
네, 지금
지금 송교창의 허훈, 허웅까지 복귀를 했는데 KCC 연패 탈출이 좀 시급해 보입니다. 커팅 플레이 자밀 워니 김영빈의 A패스였습니다.
오! 저런 상황에서 본인 수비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허웅입니다. 높게 올려놨어요.
오! 아, 오늘 허훈 선수와 허웅 선수가 사실 외곽에서 지금 슛을 던지기가 녹록치 않습니다.
네,
예, 이럴 때는 확실히 돌파로 득점을 올리는 것도
톨렌티노 수비가 중요한데 뺏었어요. 가로채기 성공한 허웅. 허훈에게 내줍니다. 베이스라인 돌파 외곽에 뿌려줍니다. 석점포 윤기찬.
좋아요. 네, 정말 KCC에게 너무
남은 시간은 0.4초입니다. 결국 전반전 58대 37 서울 SK가 20점 이상을 앞서고 있습니다. 자, 에디 다니엘이 허훈 수비하면서 내려오고 있고요. 허훈 깊게 파면서 올려요.
오!
득점 성공.
야.
허훈의 연속 득점이 지금 이 경기 외곽으로 길게 에디 다니엘 돌파 시도. 다니엘 골밑에 빼줘요.
오!
들어갑니다. 오재현의 2포인트.
야, 지금은 다니엘 선수가 지금 굉장히 영리한 패스를 또 하나 해줬습니다.
바운드 패스 전달 원입니다. 자밀 워니 오른쪽으로 돌면서 득점 인정 반칙.
오!
자밀 워니.
코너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티빈 시도 밀어냅니다. 속공 달리는 SK 오재현이 득점을 완성합니다.
지금 다니엘 선수가 자기 달라고 지금 했는데 오재현 선수가 안 줬어요.
아, 여기선데요. 다니엘이 주세요. 안 줍니다.
아, 예, 오재현 선수 한번 살짝 봤는데
<laughs> 네. 패스를 건너요. 원희. 어렵게 던졌어요.
원희 선수가 코너를 봐줬어도 괜찮은데 에디넷을 못 믿는 것 같아요. <laughs> 다니엘 선수.
<laughs> 힘있게 줄 수 있지 않겠어요?
그렇죠.
에르난데스를 봐주는데요.
아, 서로봐요.
수비 성공하는 김영빈입니다. 김낙현 던져요.
야,
정확합니다. 김낙현의 석점.
지금도 다니엘 선수의 엄청난 런이 김낙현 선수의 오픈 3점슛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69대 42 다시 달아난 서울 SK입니다. KCC의 공격 숀롱 코너 쪽 허웅입니다. 스텝 길게 가져가요. 2포인트 허웅.
결국 오재현 선수도
김영빈, 김낙현 던져요. 정확합니다.
와, 지금은 김영민 선수,
김낙현. 평균 득점이 정확히 10점인데 오늘 그 이상을 해주고 있고요. 두 번째 자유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버저비터를 노려봅니다. 오!
오,
들어갔어요. 버저비터 송교창. 야, 마지막에 그래도 홈팬들의 환호성을 만들긴 했습니다. 김동현, 톨렌티노 1대1 준비합니다. 석점 정확합니다.
좋아요.
김동현.
지금도
자밀 워니 열었어요. 코너 쪽 와이드 오픈 석점 정확합니다.
좋아요.
SK의 석점포.
아,
이호연 반대쪽으로 no look 패스 전달. 김훈 석점 들어갑니다.
네, 이런,
오늘 계속 이렇게 인사이드에 션롱에게 내주는 공격을 많이 하는 KCC인데 이런 게 정말 오랜만에 나왔어요.
네,
안성우, 톨렌티노 스텝 밟고 올렸습니다. 득점 성공.
네, 지금도 또,
자, 살려나나요 KCC. 자, 속공으로 갈 수 있을까요? 다니엘 윤기찬 block shot 시도. 그러나 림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예, 윤기찬 선수가 살짝 의식을 하긴 했지만, 예, 좀 빠르게 밀어야 될 필요가 있는 KCC고요.
네, 두안 에르난데스. 다시 또 득점 실패. 이제서야 첫 득점을 완성하는 에르난데스입니다.
네, 너무 늦은 감이 있는 또 아, <laughs>
지금 톨렌티노 뭐 하는 거야? <laughs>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두안 에르난데스 two-hand 덩크. 오늘 경기의 마지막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102대 72입니다. 자, SK가 마지막 공격을 위해서 갑니다. 먼로 던져요. 득점 실패. 결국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서울 SK가 연승을 만들어냅니다. 102대 72, 30점 차이의 승리였습니다.
네, 서울 SK의 상승세를 볼 수 있었고요.
네.
어제 경기의 피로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SK 선수들의 엄청난 에너지 레벨을 볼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